어, 구비 서류로는 이렇게 국내 건설기계, 수입 건설기계 이렇게 나뉘어서 서류를 받으시면 됩니다. 특히나 말소된 거를 부활 등록하는 부활 신규 등록 같은 경우는 요거 전부 다 받는 거는 실무상 불가능하기 때문에 소유자 신분증 그리고 시, 그리고 건설기계 등록증 받아서 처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신고기한은 취득한 날부터 육십 일 이내라고는 되어 있지만 등록 기간에 대한 과태료 부과 근거 규정이 사라졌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육십 일 이내 부과, 육십 일 이내 신고 안 하셔도 전혀 불이익 없고요. 이 단계별로 확인할 사항이 있는데 양도증명서 같은 경우는 매매 일자와 매매 금액을 확인해 주시고요. 보통 매매 일자는 신고하러 온 날짜를 입력 기입하시고, 특히나 양도인, 양수인, 인감 날인 하셨는지 인감증명서는 필수이기 때문에 꼭 받으셔야 되고, 위임장은 무조건 양도인, 양수인 두 분 중에 어째 양도인, 양수인, 대리인 오실 경우에는 위임자와 수임자란에 제대로 맞게 썼는지 확인하시고, 이게 인감증명서라고만 설명을 드리면은 법인인 경우에 법인 인감증명서라고 하지 왜 인감증명서라고 했냐라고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개인인지 법인인지 물어보시고 그거에 맞춰서 인감증명서 혹은 법인인감증명서 꼭 얘기를 해주세요. 어, 제원표 같은 경우에는 양도증명서 혹은 제작증, 건설기계 제작증상의 형식 승인번호를 확인해 주세요. 그 형식 승인번호하고 제원표의 형식 승인번호가 정확히 일치한지 확인해 주시고, 보통 제원이 변경됐으면은 변경된 제원에 어, 뭐 표시를 해주시거든요. 형광펜으로 표시를 해주시던가 아니면은 뭐 포스트잇을 붙여놓는던가 이렇게 확인을 하셔서 요 전장, 전고, 총중량, 마스트 등 제원 변경된 제원을 확인해 주시고, 인증서는 한국환경공단에서 오는 거고요. 관리계약서는 지입회사 인감, 그리고 인감이 날인이 됐는지 확인해 주시고, 이 건설기계 제작증에서는 형식 신고번호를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하단에 날짜가 제작 일자인지 확인, 예, 수입면장 같은 경우는 입항일이 제작 연월일로 기록이 돼요. 그래서 간혹 제작 연도가 왜 다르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건설기계는 제작 연도에 들어가는 날짜가 수입면장의 입항일 기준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예, 그 점을 참고해서 민원인한테 설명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제작 연도를 보시면은 삼십일 번 항목에 거래 품명에 이제 used라고, 중고 건설기계 같은 경우는 요 used라는 표시가 나와 있어요. 그럼 요 표시를 확인하셨다면은 입항일 기준으로 제작 연월일을 넣지 마시고 삼십삼 번 모델 규격 안에 그 연도가 기입이 되어 있어요. 그 연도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금계산서는 취득가액을 넣은, 취득가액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그 합계 금액을 기입해 주시면 되고, 측 승인서 같은 경우는 승인번호와 제원을 꼭 확인해 주시고요. 이 보험가입 서류는 법인의 경우는 검색이 안 돼서 버-, 따로 이제 보험가입 서류를 받아주시고요. 예, 보험이 필수인 종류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이 건설기계들은 반드시 받으셔야 합니다. 의무 보험 기종이고요. 그리고 차대각자 세부를 받아야 되는데, 이게 갑부열람에서 화면 인쇄를 해서 두 부, 등록 제원표 두 부를 출력해서 제원표마다 각자 한 부씩 붙이고, 예, 그리고 이 갑부 열람 하나, 제원표 하나를 묶어서 보관하시면 돼요. 이거는 나중에 한 달마다 건설기계 검사소에 우리 차량등록사업소에서 이만큼 등록했고 말소를 했다라는 그 목록을 보내게 되어 있는데, 그 목록 보내실 때 열람, 열람표 하나, 제원표 하나를 묶어서 한 부를 검사소에 송부하시고 한 부는 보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차대각자 남은 한 부는 어, 건설기계 제작증란에 차대각자 부착란이 있습니다. 하단에. 그 하단에 차대각자 한 부를 마지막으로 붙여주시면은 총 세 부가 들어갑니다. 등록 신청서에는 마지막에 이제 등록 신청서에 수입증치 사천 원, 음, 도장을 받아 오셔야 되고, 수입인지 삼천 원이 들어왔는지, 어, 영수증도 도장이 받쳤는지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수입인지가 안 되어 있으면은 이거 삼천 원 받으려고 전화해가지고 또 해야 되는데, 전화번호도 없고 또 연락도 안 되면은 이게, 어, 나중 가면은 본인 돈으로 채워넣어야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 요 같은 경우는 신규로 오셨거나 처음 인수인계를 받으실 경우에는 돈부터 먼저 가장 돈부터 먼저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신규 검사 결과 통보. 건설기계 신규 등록을 할 때는 처음 등록하는 건설기계이기 때문에 이게 검사가 필요하거든요. 뭐 한 공장에서 몇백 대 찍어내는 건설기계 같은 경우는 한 대 한 대 일일이 검사 받을 필요 없이 그냥 그 해당 그 차량에 대해서 통째로 검사 받으면 굳이 검사 안 받아도 바로 합격이 되는, 바로 등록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보통은 그렇게 많이 찍지 않기 때문에 건설기계마다 검사를 받으셔야 되고, 그러면은 그 검사 결과 통보지를 그게 그 신규 검사, 아, 신규 등록 서류에 첨부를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은 거기서 확인하셔야 될 게 뭐냐, 검사 접수 번호를 확인하셔서 등록관청 확인 번호를 기입해 주시고, 차대 번호와 동일한지 각자가 그거를 확인해 주시면 돼요. 요렇게 서류를 검토하시고, 납부 단계에서는 서류 앞면에 수입증치 사천 원 도장 있는지 확인, 취득세 납부 영수증에 납부 확인 도장 있는지 확인, 만약에 뭐 점심시간이라던가 그런 걸 통해서 농협창구라던가 농협창구에서 그 도장을 안 찍어줬다 하면은 세무창구에서 납부 확인서 받아오셔야 하고요.
수입인지는 삼천 원을 확인해 주시면 돼요. 요게 끝났으면은 등록증 및 번호판 제작 통지서 검토인데, 서류 검토하고 등록한 다음에 세금까지 전부 다 납부하셨으면은 마지막으로 등록증하고 이제 번호판 제작 통지서를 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등록증에서는 등록증 소유자, 소유자 주소, 사용 본거지를 확인해 주셔야 되고요. 등록증에 제원 수정된 것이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번호판 제작 통지서는 번호판 개수가 맞게 들어갔는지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 이거 확인 안 했다가 번호판 찍고 나서 민원인이 이거 왜 이렇게 했냐라고 따지면은 골치 아픕니다. 이거 꼭 확인해 주시고, 번호판 부착, 이제 번호판 제작 통지서를 가지고 민원인이 번호판 교부소로 가면은 번호판을 부착하셔야 되는데, 어, 번호판 교부소에서 진행을 할 거고요. 잘못 발급됐을 경우에는 교부소에 연락을 한 다음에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마지막으로 참고사항입니다. 의무보험 가입 기종은 보험 가입 여부를 꼭 확인하셔야 해요. 그리고 미등록 건설기계 운행한 자, 운행하거나 사용한 자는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고, 사업자 번호로는 등록 절대 안 됩니다. 법인 번호로 등록하셔야 되고, 사업자 번호로 등록하셨다면은 모두 삭제 처리하신 다음에 다시 등록하세요. 농업경영체 사용본거지 확인하는 서류 효력 없습니다. 농업인이 농업경영체에 사용하고 싶다고 해도 안 된다고 알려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자가용 세부 코드는 일반 소유용과 사업, 사업용이 있어요. 요 두 개의 차이점은 사업자가 자기의 주소지에, 사업장 주소지에서 사용한다면은 일반 사업용, 사업장이 없는 일반 소유자가 사용한다고 하면은 일반 소유용입니다. 보통 농업경영체 들고 오시는 분들 일반 소유용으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공장이나 물류창고에서 사용한다? 일반 사업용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일반 사업용은 사업자 등록증이 꼭 필수이니까 사업자 등록증 받아오시고요. 영업용은 대여업체명을 입력해줘야 합니다. 저희 그 건설기계가 전국 등록으로 바뀌면서 대여업체도 전국으로 이제 입력이 가능해지다 보니까 예전에 하시던 대로 대여업체명 입력하고 엔터 엔터 눌렀다가는 엉뚱한 데 입력됩니다. 꼭 주소지 확인하고 입력해 주시고요. 어, 요건 건설기계 등록 신청서입니다. 확인하셔야 되는 게 요 주민등록번호란에 사업자 등록번호 불가능합니다. 주민등록번호하고 법인등록번호만 가능하고요. 특히 여기 사용본거지 요거 확인하셔야 돼요. 일반 소유용이라면은 소유자 주소 기재, 자가용 일반 사업용이라면 사업자 주소 기재, 이 사업자 주소는 사업자 등록증 상의 기재, 주소를 기재해 주셔야 되고요. 영업용 같은 경우는 주기장 위치 기재해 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영업용 주기장 위치라고 적어놨다고 해서 사용본거지는 주기장 위치로 나오는 게 아니라 이 대여업체가 등록한 사무실 위치로 나오게 돼 있어요. 서명을 꼭 두 군데 하셔야 돼요. 위에는 등록 신청하는 데에 있어서 신청인 등록이고, 밑에는 행정정보 공동이용 동의서라고 해가지고 서명, 서명하는 란이 있습니다. 요거에 서명을 하셔야 저희가 정보공개로 이 정보를 조회해가지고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그 다음 수입신고 필증입니다. 어, 제작연월일은 입항일 기준으로 넣어주셔야 되고요. 요쪽 아래칸 품명, 거래품명, 모델 규격란에 보시면은 이 품명란에 옆에 보면은 used라고 적혀 있다면은 중고 건설기계로, 중고 건설기계는 입항일 기준으로 입력하시는 게 아니고 모델 규격란에 있는 year 와이이에이알에 옆에 연도가 나와 있는데 그 연도가 제작 연도가 되는 겁니다. 그 연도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업무 절차는 시스템 보면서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게 건설기계 관리 정보 시스템이에요. 등록관리 탭에서 신규 변경 이전 등록, 신, 신조 수입차 신규 등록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예, 건설기계 신규 등록 칸입니다. 신규 등록 갔을 때 맨 처음에 요 신규 등록 국산 외산 있잖아요. 요거 신경 끄세요. 용도 보시면은 여기 클릭하시면은 관용, 자가용, 영업용 있는데 관용하실 별, 관용하실 일은 별로 없습니다. 자가용이나 영업용 둘 중에 하나 선택해 주세요. 자가용을 선택하시면은 세부 코드가 바뀝니다. 세부 코드를 눌러보시면은 일반 소유, 단체, 사업용, 매매 상품용 있는데 일반 소유용과 일반 사업용, 매매 상품용 요 세 가지를 주로 씁니다. 그리고 영업용을 클릭하시면은 여기에 신규 영업용, 고체 영업용 있는데 그냥 신규 영업용으로 클릭해 주시고요. 형식 승인번호 입력합니다. 엔터 누르시면은 이 형식에 맞는 제원의 정보가 나와요. 네, 요렇게 나오면은 확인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수급조절 대상 처리건입니다. 확인 후 업무 처리하세요라는 란이 나올 때가 있고 안 나올 때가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은 수급조절 대상이라고 나온다고 하면은 덤프트럭, 뭐 콘크리트 믹서트럭 같은 어, 정해진 수량이 있어요. 전국적으로. 이 수급조절 대상 같은 경우 확인을 눌러주시면 여기 보시면 건설기계의 덤프트럭이라고 나오죠. 그러면은 순서대로 가겠습니다. 차대 일 년 번호 입력해주세요. 취득일은 양도증명서 상에 취득한 날짜입니다. 오늘 날짜를 입력해 드릴게요. 취득가액 입력해 주시고요. 그리고 취득가액이 참고로 만 원을 입력했을 경우에는 이렇게 입력한 값이 백만 원 미만입니다 라고 문구가 나와요. 이거 그래서 이거 문구 나왔다고 해서 백만 이상으로 맞춰야 되냐? 그럴 필요 없습니다. 그냥 만 원만 그냥 확인 누르시고 그냥 무시하고 지, 무시하시고 진행하셔도 됩니다. 예, 제작 연월일은 건설기계 제작증 혹은 수입신고 그 수입 건설기계 같은 경우는 수입 면장 인보이스란에 입항일 기재해 주시면 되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제작 구분이 국산이네요. 국산이니까 오늘 날짜 넣어 드리겠습니다. 날짜 국산 같은 경우에는 제작 연월일을 입력하고 엔터 눌러주시면은 자동으로 연식 모델 연도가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등록증 출력 Y란에 체크해 주시고 봉인 명령서, 봉인 명령서 출력은 체크를 해제해 주세요. 그리고 교체 등록 구분이 있는데 제가 말씀드렸죠. 덤프트럭 같은 경우는 이런 수급 조절이 되어 있는 건설기계 같은 경우는 기존에 있는 영업용 넘버를 이쪽으로 대신 이전을 시켜줘야 돼요. 예, 영업용 같은 경우는 이렇게 구 등록번호, 여기 말소 등록 확인 증명서를 아마 첨부했을 거예요. 거기에 네, 이 영업용 번호판을 말소등록 확인 증명서가 있을 거예요. 말소등록 확인 증명서에 말소된 영업용 번호판의 넘버를 여기 입력해서 돋보기를 눌러주시면은 정상 조회되었습니다 라고 메시지가 나옵니다. 그러면은 예, 확인 눌러주시면 되고, 이 위에 칸은 전부 다 했어요 이제. 그러면 바로 밑에 내려가서 요 등록번호라고 되어 있는 곳에 내려갑니다. 여기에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했다면은 주민, 법인번호를 입력했으면은 법인으로 자동으로 알맞게 들어갑니다. 요거 이름 입력해 주시고 연계정보 조회 누르시면은 정보가 쫙 떠요. 여기 보험가입 사실증명서 이런 것들이. 주민등록번호로 조회했을 경우에는 이분이 보험 가입한 이력이 뜹니다. 근데 법인 같은 경우는 안 뜨기 때문에 그거 확인하셔서 눌러주시고 적용 눌러주세요. 음. 아무튼 적용을 누르면은 이 소유자의 소유자 주소가 나오고 밑에 이제 핸드폰 번호를 입력하세요. 핸드폰 이게 전화번호는 필수 입력 사항은 아닌데 이거 입력 안 하면은 골치 엄청 아파요. 예. 다음 사람을 위해서라도 꼭 핸드폰 번호 입력해 주시고, 특히 대여업체명, 이게 지금 영업용 번호판이기 때문에 대여업체명을 반드시 입력해 줘야 돼요. 말씀드렸다시피 전국 등록이 가능해졌기 때문에 대여업체가 어 만약에 뭐 무슨 건설기계라고 하면은 전국에 있는 똑같은 이름의 그 건설기계가 다 나오기 때문에 입력을 하시고 돋보기를 눌러주시면은 그 목록에서 주소지에 해당하는 그 대여업체를 더블 클릭해 주시면은 자동으로 이 밑에 사용본거지 주소까지 채워집니다. 모든 게 끝나셨으면은 저장을 눌러주세요. 저장을 누르면은 빨간색으로 뭐 번호판이 뜹니다. 경기 공육 하 땡땡땡땡 뭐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요 번호를 가지고 온 신청서 상단에 번호를 적어 주시고 세무창구, 수수료 창구, 은행 창구 다녀오셔서 납부 같은 거 전부 다 하게 하시고, 본인은 뭐, 뭘 하시냐, 여기 보시면 민원 발급, 등록번호표 제작 등 통지서가 있어요. 요걸 누르신 다음에 방금 아까 빨간색 번호로 새롭게 나온 번호를 입력하세요. 입력하시면은 요렇게 사항들이 나오는데 여기 하얀색으로 바뀌었죠. 여기에 번호판 제작 눌러주시고요. 그 밑에 신청 사유 신규 눌러주세요. 제작 매수 두 매 건들지 마세요. 자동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비고란에 보시면은 어, 지금 이제 유월 이십구일자 날, 유월 구십이, 유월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구일자로 건설기계는 앞번호판이 큰 번호판이어가지고 이게 운행하다가 다 이렇게 말리거나 구부러지거나 훼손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국교부에 질의를 한 결과 어, 어떤 그 수리의, 수리 및 파손의 위험이 있다고 하면은 지자체에서 자율적으로 작은 번호판을 달 수 있도록 해주기 때문에 이 비고란에 이렇게 작은 번호판이라고 입력해 주시고 발급을 눌러주시면 돼요. 발급을 눌러주시면은 이 번호판 제작 지시서가 나오는데, 그러면 등록증하고 발급 지시서 이렇게 두, 장, 두 장이 나오잖아요. 발급 지시서에는 이 차량등록사업소에 직인을 찍어주셔서 두 장 다 복사하고, 사용자가 비용을 전부 납부하셨으면은 그때 등록증과 제작 지시서를 드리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본인 담당자로서 모든 절차가 끝난 거예요. 어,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처음 오셨으면은 꼭 수입인지, 수입증지, 취득세, 뭐 취득세까지는 안 가도 돼요. 수입인지 수입증지를 꼭 확인하세요. 이거 삼천 원, 사천 원 이게 모이면 돈이 커가지고, 예, 이거 한두 푼 물어주기 시작하다 보면 답이 없습니다. 예. 방금은 제가 이제 영업용을 설명드렸잖아요. 영업용 말고 그럼 자가용을 눌러서 어, 나는 저기 뭐냐, 나는 그냥 내가 혼자 사용할 거다. 어? 뭐 지게차 혼자 사용하려고 한다 그러면은 자가용을 누르면 기본적으로 일반 소유용으로 자동으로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럼 일반 소유용을 클릭해 주시고 나머지는 다 동일하게 입력하시면 됩니다. 똑같이 입력하시고 여기 제, 주민등록번호, 성함, 등록번호에 주민등록번호, 주민등록 또는 법인번호, 성함 또는 법인상호 입력하시고 연계정보 조회해서 확인 누르시면은 이 자가용 일반 소유용 같은 경우는 주소 동일 여부에 체크되, 체크가 기본으로 되어 있어요. 소유자 주소와 사용본거 주소가 똑같습니다. 요거는 건들지 마세요. 여기서 핸드폰 번호 입력하시고 저장하시고 그러면은 일반 소유용은 끝났습니다. 반대로 일반 사업용을 갈게요. 주로 공장, 물류 창고 이런 데가 많습니다. 일반 사업용 클릭해 주시고 똑같이 요 밑에 등록번호에 입력, 그 소유자 정보 입력하신 다음에 연계정보를 연계정보 조회를 누르시면은 이 소유자 주소랑 사용본거지 주소에 주소가 들어가는데 이때 주소 동일 여부를 체크를 해제해 주세요. 그러면은 사용 본거지만 이렇게 하얀색으로 바뀌게 되는데 이때 요 돋보기 모양을 클릭하셔서 지번 주소 및 도로명 주소를 실제 사용할 그 사업자, 사업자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하시면은 쭉 나옵니다. 클릭하셔서 이, 요, 요 주소 사항들 입력하시고 주소 적용 눌러주시면 여기에 다양히 뜹니다. 이렇게, 이렇게 영업용, 자가용 신규 등록 이전 이렇게 완료하시면 되겠습니다. 추가로입니다. 네, 여기 보면은 제가 아까 신규 검사 안 받았을 경우 이게 등록 신청서가 오면은 가끔씩 그 신규 검사 검사 받는다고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저분도 정식 명칭은 모르니까 그냥 뭐 얼버무려서 얘기하는데 신규 등록하는데 검사를 받아야 된다라는 포인트를 체크하셨으면은 이 신규 검사 지시서를 뽑아주셔야 돼요. 이게 어디에 있냐, 이 건설기계 관리 정보 시스템 검사관리, 검사관리, 신규 검사 지시를 누르면 여기에 이제 형식신고와 말소 부활이라는 탭이 있어요. 형식신고에는 그 신규 등록 신청서에 나와 있는 소유자 정보를 입력하고 전화번호까지 입력해서 주민검색을 눌러주시면 여기에 주소가 나옵니다. 건설기계 정보 직접 입력 다 해주셔야 돼요. 다 입력해 주시고, 이 형식신고 검사기한은 저는 보통 오늘 날짜로부터 두 달 후 말일에 드립니다. 어차피 육십 일의 기한이 뭐 있다고 해도 그게 뭐 강행규정 사항도 아니고, 그리고 그걸 어겼다고 해서 뭐 강제할 수 있는 사안이 아니기 때문에 어, 두 달 정도 넉넉하게 드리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제 옆에 있는 말소부활 탭이 있는데, 말소부활을 눌러보시면은 구등록번호라는 탭이 생기, 새로 생깁니다. 이 말소부활은 주로 어떤 경우냐면은 그, 그동안 정기검사 기간을 놓쳐서, 근데 놓친 기간이 너무 오래돼서 최고 통지까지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검사를 안 받았다? 그러면은 어, 너 말소 하고서 말소 시켜버리는 거거든요. 근데 이럴 때는 말소까지 진행이 됐으면 그럼 검사 다시 받고 와서 하는 게 아니라 여기 와서 차량등록사업소에 와서 검사 지시 신청을 하셔야 돼요. 신규 검사 신청을. 그러면은 구등록번호 입력해 주시고 소유자 정보 똑같이 다 입력해 주신 다음에 저장, 검사 지시서 출력. 절차는 신규 검사 지시서를 출력해 주셨으면은 민원인이 검사소에 가서 신규 검사를 받고 신규 검사나 부활 검사를 받으시고, 부활 검사를 받고 제대로 완료가 됐으면 검사소에서 해당 소유자의 주소지에 들어가 있는 관할 관청, 우리 차량등록 사업소로 공문을 발송합니다. 검사가 완료됐다고. 그러면은 저희는 뭐 민원인에게 연락을 하거나 아니면 민원인에게 한 한 달 정도 있다가 연락을 해보시라고 하신 다음에 민원인이 와서 다시 서류를 신청하게 됩니다. 절차는 그렇게 됩니다.